유림은 다리를 절룩거리며 걸었다. 지나치는 자전거를 피하려다 발목을 접질린 것 같은데 상태가 심상치 않았다. 제법 넓은 골목을 벗어나 차가 지나지 못하는 좁은 골목으로 들어서는 순간 가로등이 꺼졌다. 잠시 후 다시 켜지더니 이내 꺼지곤 하는 것이 아예 꺼진 것보다 으스스했다. 저도 모르게 뒤를 돌아보던 유림은 채풀에 움찔 놀랐다. 기분 탓이겠지만 어둠 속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것 같았다. 빈 플라스틱 병이 겨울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한참이나 굴러갔다. 건물을 타고 도는 바람 소리마저 음침했다. 발목이 아프더라도 좀 더 돌아갔어야 했나 보다. 유림은 후회를 곱씹으며 걸음을 빨리 했다. 제법 흉한 걸음에 아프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두려움이 컸다. 기분 탓인지 저벅거리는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도 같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 머리를 묶은 밴드마저 툭 끊어지면서 긴 머리카락까지 얼굴을 가리며 펄럭거리자 울음이 터질 것 같았다. 멀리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린 건 바로 그 순간이었다. 끼. 오래되어 내려앉기 시작하는 문이 날카로운 마찰음이 섬뜩하면서도 반가웠다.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며 고개를 들자 멀찍이 우뚝 서 있는 길쭉한 그림자가 보였다. 균형 잡힌 자세만으로도 건물 1층 카페의 젊은 사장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몇 걸음 더 다가간 유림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허리에 두른 앞치마 차림으로 쓰레기 봉투를 들고 서 있는 장신의 남자가 오늘처럼 반가울 때가 없었다. 등 뒤에 불빛을 후광처럼 두르고 서서워 이쪽을 가만히 바라보던 기다란 그림자가 확인도 하지 않고 그녀에게 물었다. 다치셨습니까? 네, 좀. 겁을 먹은 탓에 기어들어간 목소리가 나왔다. 쓰레기 봉투를 대충 세워놓은 남자가 성큼성큼 걸어오기 시작하자 안심이 되면서 맥이 탁 풀렸다. 유림은 남자를 향해 위태로운 걸음으로 걸어갔다. 그녀의 앞에 도착한 남자가 팔을 내밀었다. 잡으시죠. 악수조차 나눈 적 없는 사이였지만 다리가 후들거리는 지금은 거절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다. 감사합니다. 유림은 조심스럽게 남자의 팔을 잡았다. 몸에 붙는 블랙의 니트티 아래 힘이 들어간 팔뚝이 돌처럼 단단했다. 차가운 손을 타고 전해지는 온기가 생각보다 뜨거웠다. 천천히 보폭을 맞춰 걸으며 남자가 물었다. 넘어지셨습니까? 아니요, 자전거를 피하려다가 접질렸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셨군요. 네, 알고는 있었지만 늦은 시간이라서 그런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어둡고 음침하네요. 남자의 시선이 흘깃뒤를 살피는 것 같은 느낌에 유림이 긴장한 목소리로 물었다. 누가 있나요? 고양이 같습니다. 아, 네. 그래도 다음부턴 이쪽으로 다니지 마세요. 그럴게요. 병원에는 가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그 정도는 아니에요. 마침 주말이니 좀 쉬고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3년 정도 건물의 위아래층에서 살아왔지만 눈인사 정도만 주고받았을 뿐 오늘처럼 길게 대화를 나눈 건 처음이었다. 심지어 유림은 커피숍의 손님조차 아니었다. 작고 낡은 건물이지만 명색이 건물주였던 터라 세입자인 남자에게 부담이 되지 않으려고 조심했던 까닭이었다. 좁은 골목 쪽으로 달린 문 앞에 왔을 때 남자가 말했다. 차 한잔하고 올라가시려. 유림은 아무도 없는 카페 안을 확인하고 나서 말했다. 괜찮아요. 정리하고 쉬셔야죠. 정리할 동안만 쉬었다 가시려. 부드러운 목소리에서 걱정이 느껴졌다. 오랜만에 접한 누군가의 염려에 기분이 얼떨떨했다. 낯을 가리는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움직인 건 아픈 다리와 골목에서의 두려움까지 더해진 것 때문이리라. 그럼 신세 좀 질게요. 카페 안으로 들어간 유림은 문에서 가까운 창가에 앉았다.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카페 안에서는 낡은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 블랙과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된 30평 정도의 카페는 주인인 남자처럼 정갈하고 담백했다. 라벤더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향긋한 라벤더 차를 앞에 둔 유림은 유리 너머로 어둠이 깊어져가는 골목을 바라보았다. 도로는 아니지만 제법 널찍한 길이었다. 얼핏 보면 상가가 형성된 분위기가 나긴 하지만 실상은 오래된 동네의 낡은 골목일 뿐이었다. 그녀가 보는 동안 헤어숍이며 분식가게 등의 불이 꺼지기 시작하더니 카페 정면에 위치한 두 개의 주점과 한 개의 편의점에만 불빛이 남았다. 지나다니는 사람마저 뜸해지자 유림은 자신도 모르게 유리에 비치는 남자의 모습을 쫓기 시작했다. 조용하게 움직이면서도 손이 재빨랐다. 거침없이 다음으로 옮겨가는 걸 보면 정해진 순서가 있는 모양이었다. 우뚝 솟은 콧날 때문인지 살짝 고개를 숙인 얼굴 옆선이 제법 날카로웠다. 보기 드물게 잘생긴 남자였다. 길게 찢어진 서글서글한 눈매가 무심한 듯 우수에 젖어 보이면서도 쉽게 다가가지 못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느껴졌다. 여자 손님들로 꽉 찬 카페를 지날 때면 카페가 쉽게 자리를 잡은 이유 중에 남자의 비주얼도 들어있으리라고 생각하곤 했다. 적당히 잔을 비우고 일어설 생각이었지만 남자가 자신의 차와 여분의 차를 가지고 오는 바람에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 남자는 그녀의 잔을 채우며 말했다. 가게를 계약하고 3년이나 지났는데도 차도 한 잔 같이 하지 못했네요. 항상 자리가 꽉 차 있더라고요. 커피 맛이 훌륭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어요. 고개를 살짝 갸웃거린 남자는 흥미롭다는 듯 물었다. 그런 말을 전하는 사람도 있습니까? 늘 혼자 다니시는 것 같던데. 제가 근무하는 보건소에 오시는 어르신들이요. 외할머님과 친하게 지냈던 분들이 몇 분 계셔요. 주로 차를 드시긴 하지만 손님들 반응을 전해주시더라고요. 아, 어느 분들인지 알 것도 같네요.
이 건물 주인이 의사 선생님이라고 말씀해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의사 선생님이라는 말은 언제나 유림을 불편하게 만들었다. 전공의나 전문의도 아닌 데다가 면허를 따자마자 2년 정도 결혼 생활을 한 때문인지 그녀 스스로 의사라는 실감이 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사실 지금 하는 일도 보건소에서 간단한 검사를 하거나 일상적인 처방전을 발부하는 정도였다. 유림은 차를 한 모금 마신 후 화제를 돌렸다. 누수 공사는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여쭤본다고 생각은 했는데. 잘 됐습니다. 수리하는 분이 건물이 보기보다 잘 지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다행이네요. 누수도 생기도 해서 얼마나 갈까 걱정했거든요. 유림은 다시 차를 마셨고 남자도 차를 마셨다. 대화가 끊어졌지만 참을 수 없을 만큼 어색하거나 불편하진 않았다. 가만히 생각을 더듬었지만 누군가와 단둘이 마주 앉아 차를 마시는 게 얼마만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다. 이혼하고 3년이 지났으니 주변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산 것도 그쯤 되는 셈이었다. 어두운 창밖을 바라보는 유림에게 남자가 물었다. 다른 가족은 없습니까? 유림이 의아한 표정으로 바라보자 남자가 다시 물었다. 너무 사적인 질문이었나요? 남자를 바라보는 유림의 시선엔 경계의 빛이 뚜렷했다. 유림은 처음으로 남자의 눈을 똑바로 들여다보았다. 남자는 그녀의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가만히 마주쳐오는 시선에서 의미를 알 수 없는 관심이 느껴졌다. 유림은 섣부르게 짐작하는 대신 직접적으로 물었다. 그게 왜 궁금하신 거죠? 남자도 돌리지 않고 대답했다. 그냥 궁금해서요. 어떤 분은 결혼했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아니라고 하시고. 대답이 일률적이지 않더라고요. 대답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자의 의도를 알 수 없었다. 죄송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지 않네요. 정중하면서도 단호하게 선을 그은 유림은 살짝 당황하는 듯한 남자의 표정에서 시선을 돌렸다. 별것 아닌 일로 가시를 세운다고 생각해도 어쩔 수 없었다. 계약 관계에 있다거나 위아래층에 거주한다거나 3년 정도 가벼운 인사를 하고 지냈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모르는 남자였다. 찻잔을 마저 비운 유림이 일어서려는 순간 남자가 입을 열었다. 저는 고진욱이라고 합니다. 더없이 진지한 눈빛에 유림은 적잖이 곤혹스러웠다. 당황스러워하는 그녀에게 진욱이 다시 말했다. 알고는 지내자고요. 일부러 지켜본 건 아니지만 왕래하는 사람도 거의 없으신 것 같고 곤란한 일이라도 생기면 연락할 곳이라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여쭤본 겁니다.
유림은 더욱 당황해하며 물었다. 제가 그런 걸 걱정할 만큼 이상하게 보였나요? 이상한 게 아니라 조금 걱정이 되어서 하는 말입니다. 유림은 자리에서 일어서며 말했다. 말씀은 감사하지만 신세는 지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차 감사합니다. 유림은 걸음을 조심하며 카페를 나섰다. 건물을 돌아 좁은 골목으로 난 스텝 문을 열고 2층으로 올라간 유림이 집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카페의 불이 꺼졌다. 문의 잠금 장치를 확인한 유림은 썰렁한 현관에 멈춰 선 채 미동도 하지 않았다. 5분쯤 지나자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가 들렸다. 무게가 느껴지지 않는 가벼운 걸음 소리에 심장이 바짝 조여들었다. 머뭇거리는 기색 없이 3층으로 멀어지는 걸 확인하고 나서야 유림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보일러의 온도를 맞춘 유림은 옷을 갈아입지도 않고 커튼이 쳐진 창문 옆 소파로 가서 앉았다. 실내 조명은 흐릿한 상태로 놔두었다. 소파에 있던 무릎 담요를 당겨 어깨에 두른 유림은 숨을 죽인 채 위층에서 들리는 소음에 귀 기울였다. 낡은 건물은 배관을 타고 흐르는 물소리와 곡조를 알 수 없는 흥얼거림조차 감추지 못했다. 밖에서 들어오는 소리보다 건물 내부의 소리가 더 선명했다. 지난 3년간 한 번도 의식하지 않았던 소음이 늘 들었던 소리처럼 익숙하게 들렸다. 접질린 발목 상태를 확인하면서도 생각이 자꾸 다른 곳으로 떠돌았다. 지나치게 과민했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다. 발목을 다친 채 어두운 골목을 절룩거리며 걸었으니 걱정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었다. 고맙고 반가웠던 마음도 잊고 까칠하게 굴었다. 그깟 이혼이 뭐라고 나를 세운 건지. 유림은 옹졸한 자신을 탓했다. 누군가에게 한 뼘만큼의 거리도 허용하지 못할 만큼 마음이 닫혀있는 것이다. 이혼 후 3년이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 눈을 가린 채 한껏 웅크리고 있는 스스로가 한심스러웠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가늠조차 되지 않았다. 우울감을 호소하는 환자들에게는 새로운 무언가에 관심을 가져보라고 충고하면서도 정작 자신은 시도할 생각도 하지 못했다. 발목 때문인지 평소보다 우울하고 초조했다. 혼자 있다가 쓰러지는 상황을 상상하자 비참하고 무서웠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마음 한 자락을 내어줄 자신도 감당할 자신도 없었다. 아직은 준비가 되지 않았다. 언제쯤 괜찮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아니었다. 어쩌면 머지않아 용기를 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니 조금만 더 시간을 갖자고 생각하면서도 유림은 주말 내내 심란했다.